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에어 육 화면 크기도 저는 매우 만족에 만족이었지만 엠 투 칩을 사용했다는 점이 화면 크기만큼이나 마음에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전작의 아이패드 프로에서 사용했던 칩이 엠 투 칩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아이패드 에어 육에서 선보일 줄은 몰랐기 때문입니다. 그만큼 엠 투 칩도 아이패드로서는 거의 최신 칩이나 마찬가지인데 아이패드 에어 육에 떡하니 엠 투 칩이 사용이 됐습니다. 일단 칩이 변하면 가장 먼저 체감이 되는 게 속도라고 하던데 제가 전작을 사용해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타 제품과의 비교 시 단연코 빠른 게 느껴집니다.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가 출시됐다고 해서 부푼 마음을 안고 구매해봤어요. 이제 에어 라인에서도 십삼 인치의 화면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전부터 기대가 됐었는데 드디어 사용해 볼 수 있게 돼서 기쁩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